안녕하세요. 김경아입니다. 제가 지난번에 한번 이제 언급을 했었는데, 이제 재판이나 이런 걸 하게 되면 벌금도 있고 뭐 추징금도 있고 뭐 이런 게 있잖아요. 그러면 이 벌금이나 추징금이 판사가 이제 판결하는 거에 따라서 그 양이 뭐 늘어나고 줄어들고 이렇게 하게 되는 거잖아요. 그러면 판사가 어떤 판결을 하느냐에 따라서 굉장한 국고 손실을 초래할 수도 있다고 봅니다. 그러면 이제 판사는 뭐 판결로서 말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판결문이 굉장히 난해하고 어려워요. 하지만 그 판결문을 읽고서 일반 국민들이 아, 이렇기 때문에 판사가 이런 판결을 내리었구나 라고 납득할 수 있는 수준의 판결이 저는 있어야지 된다고 봅니다. 누가 봐도 납득이 안 되고 국민의 대다수가 납득이 안 되는 판결을 판사가 내리면 이거는 좀 잘못된 판결이 아닐까요? 그리고 더군다나 그 판결이 굉장한 국고 손실을 초래를 한다면 그 책임은 누가 지죠? 그 국고라는 거는 다 국민의 세금으로 모은 돈이잖아요. 판사들이, 저는 이제 다른 뭐 운동업자들이 시민단체 하면서 국민의 세금을 눈먼 돈처럼 쓰는 것처럼 이 판사들도 국민의 세금을 너무 우습게 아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. 아, 내가 누구를 유죄를 내렸어. 저 사람이 너무 미워서 유죄를 내렸어. 아니면 내 정치 성향 때문에 제가 이만한 형량이 아님에도 더 큰 형량을 내려서 징역을 살게 하고 더 오래 살게 하고 했는데 시간이 지나서 재심 청구가 돼가지고 그 사람의 억울함을 풀어주기 위해서 국가에서 굉장히 많은 배상을 하게 됐다고 칩시다. 최근에 그런 일 계속 있어 왔죠. 그러면 그 국가의 배상금 누가 내죠? 국민들이, 말하자면 국민들이 N빵에서 십시일반에서 내는 겁니다. 잘못은 판사가 저지르고 그 책임은 국민이 지고 있어요. 왜 판사는 자기네들이 판사 임내하는 특권은 다 누리면서 그 사람이 저지른 잘못들은 왜 국민이 다 져야지 되죠? 뭐 그건 뭐 역사의 뭐 좀 과오 이런 것들, 뭐 4.3이라든지 좀 이런 큰 정치적인 일을 제외하고도 억울하게 옥살이한 사람들이 있잖아요. 그런 사람들한테 국가가 배상해야 되는 경우도 아마 왕왕 있을 겁니다. 어마어마하게 큰 돈이 아니라고 할지라도 몇백만 원, 몇천만 원이라고 할지라도. 그럼 이 돈은 그 판단을 잘못 내린 그 사람이, 그 판사가 어느 정도 일정 부분은 책임을 져야지 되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.
그거를 뭐 제가 너무 돈돈해서 이상하게 보일지 모르겠지만 지금 돈 없으면 나라가 굴러가지도 않잖아요. 그 돈 없으면 자신이 잘못 판결 내려가지고 배상해야 될 그 사람들한테 줄 것도 없잖아요. 돈 굉장히 중요해요. 그리고 나라 돈 그거 다 세금이잖아요. 국민이 내는 세금이잖아요. 그 세금 그 사람들 주머니에 쌈짓돈 아니에요. 그러면 그만큼의 더 무게를 가지고 좀 더 신중하고 좀 더 공정하고 좀 더 법에 맞는 국민들이 모두 정당하다라고 느낄 수 있는 판결을 내야지 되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. 그만큼 그 사람들이 많은 특권을 누리게 되는 거는 그만큼 이 사람들이 어려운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특권을 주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. 그럼 그에 합당하게 그 사람들도 성실하게 임무를 수행을 해야지 되겠죠. 지난 방송에서 김갑수 선생님이 얘기했듯이 뭐 영국에서는 굉장히 많은 판사들이 탄핵도 당하고 뭐 그래서 잘리기도 하잖아요. 우리나라에 그런 경우 없잖아요. 철밥통도 이런 철밥통이 없습니다. 판사들 월급도 세금으로 나가잖아요. 그 사람들이 쓰는 모든 돈, 그 사람이 하는 모든 판결 다 세금으로 커버치고 있는데 자기네 정치 성향에 따라서 이리저리 줏대도 없이 판결하는 거, 아, 이런 사람들은 엄벌로 다스려야지 된다고 생각하는데 이 엄벌을 주는 사람마저 판사예요. 좀 저는 무언가 바뀌었으면 좋겠어요. 좀 뭐가 옳고 뭐가 그른지 이런 기준, 이건 어렵지 않다고 봅니다. 그래서 저는 판사가 좀 더 책임감 있고 자기가 어떤 소명을 가지고 하는지 이런 직업의식이 투철한 사람으로 판사가 임용이 돼야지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단순히 사법고시가 내가 잘 봤어, 뭐 연수원 성적이 좋아, 뭐 이런 게 아니라 그 사람의 윤리의식이 얼마나 높은지, 얼마나 제대로 박혔는지, 그리고 국민을 얼마나 생각하는지, 정치인뿐만 아니라 판사들도 그래야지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. 뭐 법이 피도 눈물도 없다 이렇게 하는 뭐 말도 있는데, 저는 그것에 앞서서 판사 역시도 우리가 보기에는 기득권층 아니면 뭐 고위 관리 이렇게 볼 수 있잖아요. 위에 있는 사람이니까 위에 있는 자격을 갖출 수 있는 사람이 그 자리에 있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